수차례 아역 촬영을 통해서 저는 아역 촬영 마스터가 됐습니다. 비결이요? 먹을 거 하나씩만 던져주면 되죠. 이 뽀로로와 친구들이 오늘의 마스터 키입니다. 이거 먹고 싶지?
네.
말 잘 들으면 줄 거야.
아 귀여워.
이거 먹고 싶어? 잘하면 줄 거야.
아, 자 여기 있다. 뽀로로 다 됐어? 됐어. 일 잘했으니까 내가 하나 줄게.
아 이거는
무슨 색? <laughs> 애들 이거 알더라고요. 자기 뭐 핑크색 먹는.
아역, 아역 촬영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. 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찍으면 되는 거죠. 이렇게 동심으로 돌아갈 때 아이들과 눈높이를 나란히 할 수 있어요. 너는 바보래요, 바보래요.
아. 왜 내 자꾸 왜 네모난 게 나와?
네모난 거? 그거는 데이터 수신율 문제인데 <laughs> 와이파이가 잘 안 터져서 그래. 와이파이 알지?
핫팩이 왜 이렇게 많아?
핫팩? 나 추워가지고.
다 먹은 거잖아.
이, 이거 쓰레기 같은 건 어떻게 하는지 알아? 얘네들은.
이러면 안 돼, 사람이.
아, 너무 빨리 뽀로로를 쓴 거 아니야?
뽀로로 감독님 드려야 되는데 감독님이 잘하면 드려야 돼요. 뽀로로 감독님 잘하면.
나는 웬만하면 말은 잘 들을게 내가.
보다! 감사합니다. 우체국 택배.
컷. 야, 애들이 해봐야 돼. 컷.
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
친한 척하자.
오. 오 귀여워.
됐어.
님 느낌이야.
씨씨티비가 왜 아무것도 안
<laughs> 어떻게 알았어?
씨씨티비가 안 나와 왜? 백오십 더하기 십은?
은우야, 연기 재밌어?
네, 그냥 일이니까 너무 재밌어요. 그리고 쉬는 시간도 많이 주고 그러니까 너무 힘이 나는 것 같고 노는 시간도 주고 먹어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일을 해야지 키가 쑥쑥 자라고 나중에 멋진 어른이 되는 거죠.
그런 거야?
이쁘다 이쁘다 이쁘다.
올려봐봐.
상어 상어 춤추자 상어 춤.
저쪽에 있고.
배우고 보고 이제 몇 컷 안 남았잖아 이제.
갑자기 둘이 절규해. 한 컷 남기고. 하나 드려.
그래 우리.
고생했어. 가 이제. 고생했어. 가.